오늘 본문을 보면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청하였습니다. 이제 잔치할 시간이 다 되어가자 주인이 다시 종들을 다시 한번 보냅니다. 잔치가 잘 준비되었으니 부디 오셔서 마음껏 즐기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 속에는 오늘을 사는 현대인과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자기밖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잔치에 참석하지 않으려고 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를 대지요. 농사를 기반으로 하는 사회에서 이 밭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밭을 샀으니 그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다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소도 역시 중요하지요. 80명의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노동력을 그 소를 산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소를 잘 살펴야 되다 보니까 남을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또 결혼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 이웃집에서 잔치를 열고 초청하는 것이 귀찮을 따름이지요. 여하튼 여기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자신의 일에 바쁜 사람들입니다. 그만큼 관심을 다른 데 쏟을 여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비유 가운데 종이 나오지요. 이 종으로 나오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초청된 사람에게 잔치 소식을 전하는 자, 또 시내 거리나 골목으로 가서 잔치 소식을 전하는 자, 심지어 산 울타리까지 가서 잔치 소식을 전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전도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에 무관심한 세상에 영적인 일을 자꾸 말하는 것이, 알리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바로 이와 같은 모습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데는 어디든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혹시 주일만 빼놓고 저들과 다를 바가 없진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그들에게 다가갈지라도 복음의 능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본 복음 축제를 통해서 여러분 가운데 복음이 다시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는 그 은혜가 내 마음에 확실히 믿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복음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그들의 영혼의 불쌍함을 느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올 가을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인이 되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